오사카에서 밤에 놀고 싶고 한국인이 쉽게 여자들을 만나고 싶다면 아이세키야가 답입니다. 여기는 남자는 요금을 내고 여자는 무료. 들어가자마자 여자와 같은 테이블에 앉으니까 바로 대화가 시작됩니다. 요금은 10분에 500에서 700엔, 술은 대부분 무제한, 1시간 놀면 3,000에서 4,000엔 정도예요. 특히 난바 우메다에 많아서 한국인 관광객이 가기 딱 좋습니다. 제가 아는 친구는 아이세키야에서 여대생과 만나서 2차, 3차까지 즐기며 아침까지 놀았어요. 포인트는 기본 일본어 몇 마디. はじめまして, 乾杯, かわいいね. 이 정도만 해도 성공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2차는 꼭 체인 이자카야 같은 안전한 곳으로, 그리고 시간대는 20시에서 23시가 가장 좋습니다. 아이세키야는 즐겁게 술 마시며 놀기가 기본, 가볍게 시작해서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게 성공 비결입니다. 오사카 여행 온다면 한번 도전해보세요.